대제사장의 자격. P 51-10. 우리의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아들로 구원의 근원이시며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분이어야 합니다. 1. 대제사장은 참되어야 합니다. 만일 대제사장의 자격이 인간 수준의 자격이라면 구원이 없으므로 누구도 신앙 고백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은 참되신 예수 그리스도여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요. 146. 예수님은 언제나 진실하시고 영육간에 흠이 없으신 분으로서 그리스도인 신앙의 공동체를 구원으로 이끌고 계십니다. 2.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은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임명하신 제사장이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한 중보사역이 하나님의 권위 하에서 출발해야 하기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역을 시작하신 우리의 대제사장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를 지셨고 달리셨고 죽임을 당하셨고 부활하셨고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3. 대제사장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어야 합니다. 인간의 반차를 쫓은 고라와 웃시야는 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평강의 왕 멜기세덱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었고 그분은 살렘왕으로서 왕과 제사장을 겸하였습니다. 처음과 끝이 없는 분이시며 축복하신 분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친히 하나님께로부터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대제사장이라고 칭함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